교회에서 무엇을 청합니까?
신앙을 청합니다.
신앙이 그대에게 무엇을 줍니까?
영원한 생명을 줍니다.
영원한 생명은 참 하느님을 알고 하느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의 주님으로 또 유형 무형한 만물의 주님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대들이 오늘 세례를 청하면서도 아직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그분의 제자가 되겠다는 결심을 하지 못하였다면 영원한 생명을 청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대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이미 들었고 그리스도의 계명을 지키기로 결심하였으며 형제들과 일치하여 기도에 참여하였습니다. 이 모든 것은 그리스도 신자가 되려고 행한 것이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어서 대부모들에게 이 예비 신자들이 하느님의 자녀가 될 준비가 되었는지, 지금과 앞으로도 계속 예비 신자들을 도와주기로 결심하였는지 묻습니다.
하느님 앞에서 대부 대모로서 이 예비 신자들이 오늘 입교 성사를 받기에 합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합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예비 신자들을 위하여 말과 행동으로 증언한 대부 대모님들은 이 예비자들이 그리스도를 받들어 섬기도록 계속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예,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도합시다. 지극히 인자하신 하느님 아버지, 주님의 이 종들을 이끌어 주셔서 감사드리나이다. 주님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 사람들의 마음을 깨우시어 예전부터 이 사람들을 주님을 찾다가 오늘 교회 앞에서 주님 부르심에 응답하게 되었나이다. 그러므로 이제 자비를 베푸시어 이 사람들이 주님 사랑의 계획을 기꺼이 완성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대부모들은 자리에 앉습니다. 이제 사제는 예비 신자들을 악의, 악의 세력으로부터 보호해 주시기를 청하는 구마 기도를 바치시고 이어서 구세주의 능력을 표시하는 예비 신자 성유를 바를 것입니다. 사제의 기도 후에 아멘이라고 응답해 주십시오.
전능하신 주 하느님, 주님께서는 외아드님을 보내시어 죄에 사로잡힌 인간에게 주님의 자녀들이 누리는 자유를 주셨으니 이 종들을 위하여 바치는 저희의 겸손한 기도를 들어주소서. 이 세상의 유혹을 받고 마귀의 관계에 넘어갔.
이 종들이 주님 앞에서 죄인임을 고백하였으니 성자의 수난과 부활로 이 종들을 어둠의 권세에서 구해내시고 그리스도의 은총으로 보호하시며 삶의 여정에서 끊임없이 지켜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구세주 그리스도님, 주님의 표지로 이 예비 신자들에게 구원의 기름을 바르오니 주님의 힘으로 보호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이제 사제께서는 예비 신자의 양손과 가슴에 성유를 바릅니다. 예비 신자들은 차례로 앞으로 나옵니다.
나만해? 나만해? 들어가세요. 들어가시죠. 들어가세요. 들어가십시오. 아, 손 주세요. 들어가세요. 손. 많이 많이 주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모두 일어섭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거룩한 세례를 청하는 하느님의 종들을 위하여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 자비를 간청합시다. 하느님께서 이들을 부르시어 지금까지 이끌어 주셨으니 이들에게 빛과 힘을 주시어 굳건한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따르고 교회의 믿음을 고백하도록 기도합시다. 또한 하느님께서 이들을 성령으로 새롭게 하시도록 기도합시다. 우리는 곧 이 물에 성령께서 내려오시기를 간청할 것입니다. 주 하느님, 성사의 표징을 통하여 보이지 않는 힘으로 구원의 신비를 이루시니 주님께서는 여러 가지 모양으로 물이 세례 성사의 표징이 되게 하셨나이다. 하느님, 태초에 성령께서 물 위에 머물게 하시어 그때 이미 물이 거룩하게 하는 힘을 지니게 하셨나이다. 하느님, 홍수를 통하여 죄를 씻고 그 물의 신비로 생명을 되찾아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세례를 미리 보여주셨나이다. 하느님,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마른 발로 홍해를 건너 파라오의 종살이에서 벗어나게 하시어 세례받은 새 백성의 예표로 삼으셨나이다. 하느님, 성자께서는 요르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 성령으로 축성되시고 십자가에 달리시어 옆구리에서 피와 물을 흘리셨으며 부활하신 다음에는 너희는 가서 모든 이에게 복음을 전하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어라 하고 제자들에게 명하셨나이다. 하느님, 교회의 정성을 굽어보시고 교회 안에 세례의 솜이 솟아나게 하소서. 성령의 힘으로 이 외아드님이 은총을 이 물에 부어주시어 하느님의 모습으로 창조된 사람이 세례성사로 온갖 묵은 허물을 씻어버리고 물과 성령으로 새로 태어나게 하소서. 주님, 성자를 통하여 이 샘에 성령의 힘을 가득히 부어주시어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 묻힌 모든 이가 그리스도와 함께 새 생명으로 부활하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이어서 우리는 예비 신자들과 함께 죄를 끊어버릴 것을 다짐하며 신앙을 고백합니다. 교우 여러분과 예비 신자들은 끊어버립니까? 라는 사제의 질문에 예, 끊어버립니다. 믿습니까? 라는 질문에는 예, 믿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대들은 마귀와 마귀의 모든 행실과 마귀의 모든 유혹을 끊어버립니까?
예, 끊어버립니다.
온갖 미신행위를 끊어버립니까?
예, 끊어버립니다.
여러분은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까?
예, 믿습니다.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고난을 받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성부 오른편에 앉아 계심을 믿습니까? 예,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적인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습니까?
예, 모두 앉습니다. 예비 신자들은 대부모와 함께 앞으로 나옵니다. 예비 신자들은 안경을 벗고 나오시고 대부모는 사제가 물을 주는 동안 예비 신자들의 어깨에 손을 얹습니다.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네스에게 세례를 줍니다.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베드로에게 세례를 줍니다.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리디아에게 세례를 줍니다. 아멘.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소아드레사에게 세례를 줍니다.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루시아에게 세례를 줍니다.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로사에게 세례를 줍니다. 아멘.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베로니카에게 세례를 줍니다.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미카엘라에게 세례를 줍니다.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안젤라에게 세례를 줍니다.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로즈마리에게 세례를 줍니다. 아멘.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율리아나에게 세례를 줍니다. 아멘.
이제.
사제께서는 언제나 어디서나 성령의 은총이 내려오기를 청하며 새 영세자들의 머리에 축성 성유를 바릅니다. 새 영세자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섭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전능하신 하느님, 이들을 물과 성령으로 새로 나게 하시고 모든 죄를 용서하셨으니 몸소 구원의 축성 성유를 바르시어 주님의 백성이 된 이들이 사제이시여 예언자이시며 임금이신 그리스도의 지체로 살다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새 영세자들은 앞으로 나옵니다. 이제 사제는 결백을 상징하는 흰 옷을 새 영세자들에게 입혀주고 머리에 손을 얹어 안수하십니다. 새 영세자들은 일어섭니다.
여러분은 새로이 창조되어 그리스도를 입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흰 옷을 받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날까지 깨끗이 보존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하십시오.
아멘. 새 영세자들과 대부모들은 함께 나옵니다. 흰 옷을 입는 예식 동안 대부모들은 어깨에 손을 얹고 함께 기도합니다.
대부 대모님은 그리스도의 빛을 받으십시오 하며 새 신자에게 빛을 주십시오. 그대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빛이 되었으니 빛의 자녀로 끊임없이 살아가십시오. 또한 한결같은 믿음을 간직하여 하늘나라에서 모든 성인과 함께 오시는 주님을 맞이하러 가십시오.
세례, 새 영세자와 대부모는 일어섭니다.
대부모님 나오십시오.
그리스도의 빛을 받으십시오. 그리스도의 빛을 받으십시오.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빛을 받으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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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스도의 빛을 받으십시오.
이제 세례식의 마지막 예식으로 촛불을 전달합니다. 새 영세자들은 뒤로 돌아서서 대부모와 마주봅니다.
촛불을 전달해 주십시오.
대부모들은 앉습니다. 우리 공동체의 일원이 된 새 영세자들을 위하여 환영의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새 영세자들은 촛불을 끄고 제대를 향합니다. 모두 일어서시어 보편지향 기도를 바치겠습니다.
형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아 자비로우신 주님께 간청드립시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시다.